안녕하세요, 섭입니다. 이번에는 핸드폰 파우치, 지퍼 파우치를 만들었습니다. 뭐 겸사겸사 카드도 조금 넣고 지폐도 펴서 넣을 수 있는 그런 파우치예요. 어떻게 보면 저거는 지퍼 장지갑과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죠. 지퍼 장지갑에서 조금 간단하게 만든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길이는 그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지퍼 장지갑보다는 조금 짧습니다. 그래서 겉가죽은 일 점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베지터블 가죽을 이용했고요. 그리고 안쪽 가죽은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을 이용했고, 보강은 엘비 영 점 팔짜리 하나를 썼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까지도 넣어줬어요. 그래서 카드 슬롯을 따로 만들진 않았고 이렇게 길게 쭉 잘라서 만드는 방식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구조가 복잡하진 않죠. 그리고 지퍼 풀러, 지퍼 풀러를 각각 따로 재단하진 않았고요. 전부 다 한꺼번에 붙여서 재단을 하려고 겉가죽, 그리고 보강 테이프, 그리고 그것을 잡아줄 매우 얇은 안쪽 가죽을 해서 만들었습니다. 지금 이거는 약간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뒤죽박죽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저거는 지퍼가 들어가는 조그만 주머니 하나죠. 그래서 시접하고 망치로 한번 두들기고 그 다음에 크리조를 한번 눌러서 열선을 잡아주고 그렇게 했습니다. 저렇게 하고 저 가장자리 쪽은 칠을 먼저 해뒀고요. 그 다음에 카드가 들어갈 부분들은 저렇게, 저걸 뭐 포토론이라고도 많이 했었는데 저는 뭐 폴리 안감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아요. 저렇게 해서 각각의 칸을 마무리를 해줬습니다. 그렇게 하고 겉가죽에 보강을 붙였는데, 보강을 붙일 때는 가장자리만 본딩해서 저렇게 휘어지게끔 해줬습니다. 그리고 저 지퍼 끝단 쪽, 양쪽 끝단 쪽은 안감으로 살짝 대줘야 깔끔합니다. 그리고 먼저 칠해야 되는 부분들, 아, 저거는 지퍼 풀러에 들어가는 보강이에요. 조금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엘비 영 점 팔 두 개를 겹쳐서 붙였죠. 그래서 저렇게 붙여버린 다음에 결합을 하고, 그래서 지퍼 풀러를 먼저 뚫고, 그리고 겉 가죽만 먼저 가이드로 뚫었습니다. 만들고 나면 좀 예쁘게 뚫기가 쉽지 않아서 저렇게 했고요. 그리고 아, 저거를 제가 영상을 찍은 줄 알았는데 녹화를 안 누르고 해서 저 몰드 틀이죠. 저게 대고 하는 거를 못 찍었습니다. 네. 어찌되었든 그 전에 반지갑 만들었던 것과 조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느질하고 그렇게 결합을 해줬습니다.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를 안 하도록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씩 중간중간 체크를 하면서. 네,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. 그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면 이런 모양새가 나옵니다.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